농현입니다. 아침에 유튜브 찍는 것만 해도 <laughs> 3, 40분 걸리네요. 아이고, 아이고. 자, 봐요. 이게 1월 8일 사진이에요. 이거를 이제서야 올리네요. 자, 빠르게 봅시다. 빠르게 봐요. 여기는 지금 아직 수정을 안 했는데 곧 수정을 할 겁니다. 음지와 양지 차이가 좀 많이 나. 자, 개인적으로 저는 여기가 음지인데 이게 맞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배 대표님, 확실히 마고스를 쓰니까 꽃이 잘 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봐봐요. 자, 수분. 많은 분들이 물을 안 준다 안 준다 하는데 좀 더 고민을 하세요. 물 여하에 따라 곁가지가 바뀌고 이 꽃이 바뀌는 거니까. 아니, 물을 많이 준다라고 생각하니까 문제가 되는 거지. 물을 적게 주면 문제는 안 됩니다. 이 부분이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자, 여기가 지온이에요. 여기가 뿌리가 많이 원뿌리, 겹뿌리가 많이 거주한 데기 때문에 여기 온도를 잡아주려면, 자, 순의 양이 줄어야 된다는 거예요. 순의 양이 많으면 저희가 이제 잎으로 가려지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온도 흐름이 많이 차이가 납니다. 그런 걸 생각하라는 거예요. 자, 보자. 원순인가? 원순이죠. 자, 여기는 습이 많네. 올해는 유독 잎이 크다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거는 습여하기 때문에 그건 어쩔 수가 없죠. 일교차가 자꾸 커지니까. 자, 여기 보시면 꽃이 보이죠? 자, 우리는 결국은 꽃의 수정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꽃을 생각을 하세요. 자, 원순 결순. 자, 그러면 되고. 12월 1월 기비, 그리고 12월 1월에 생각보다 잎이 안 이쁘면 기비에 인산을 넣으세요. 얘 봐봐요. 꽃이 슥 밀고 나가잖아요. 이러면 이게 꽃이 사라지는 거야. 이 다음 마디에서 꽃이 와야 되는데, 그러면 그만큼 순의 양이 많아진다는 거예요. 이해가 됩니까? 자, 저런 농가들은 위로 인산을 좀 쳐주세요. 방법이 없다. 항상 곁가지와 꽃, 이거를 많이 생각을 하세요. 자, 마디가 길다 뭐 이런 건 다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잎이 크다 이것 또한 나중에 수정이 되면 다 줄어듭니다. 아직 수정을 안 하셨네. 여기도 똑같아요. 이게 농사는 다양한 전략을 짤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정말 재밌는 거예요. 자, 여기도 꽃을 봐요. 꽃을 볼 줄 알아야 돼요. 자, 여기 늦게 정식을 하셨어요. 자, 작년보다는 확실히 잘 큽니다. 그런데 잎 끝이 보이죠? 잎 끝에 이런 거, 요게 이제 온도 장애다 이렇게 표현해도 무방합니다. 자, 어떤 분들은 가리 결핍, 칼슘 결핍 하는데 똑같은 개념이야. 추우니까 흡수가 덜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됩니까? 자, 물이 중. 자, 물을 상중하로 그냥 나눌게요. 자, 중. 뭐 터무니없이 하만 안 되면 돼요. 봐봐요. 잎 끝에 보이죠? 요런 게 다 저온을 해서 뿌리가 자기 양분을 못 먹는다. 자, 열매가 한번 보자. 이게 지금 골이 역골되죠. 역골. 역골이 된 이유는 결국은 이 수분이 문제가 온다는 얘기지. 자, 끝에가 아직 함몰이 안 되고, 제가 나중에 점적이랑 분수에 물 주는 방법 그런 걸 한번 더 설명을 해볼게요. 자, 보면 되고 열매를 계속 관찰을 하세요. 저 열매가 결국은 우리의 결과물입니다. 이해가 됩니까? 저 열매를 제대로 수확하기 위해서 물온도, 그러니까 기비라는 부분, 이제 시설이라는 부분, 토양이라는 부분, 이런 걸 다 하는 겁니다. 자, 고로 열매의 중요성을 인지하세요. 보이죠? 이런 거. 이런 게 중요해요. 자, 이런 건 <laughs> 어디 가도 얘기 안 해요. 제 유튜브에서만 얘기하는 거지. 자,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만큼 저는 기준이 필요한 거기 때문에 100명을 상대했을 때 그분들과 다 대화가 되려면, 자, 완벽한 저의 기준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기준, 기준 하는 거예요. 자, 이런가는 묵은 비닐지, 묵은 비닐, 묵은 비닐. 구멍 뚫어놨네요. 뭐 이래도 뭐 잠깐 괜찮다. 이분은 근본적으로 농사 스킬이 있는 분이에요. 그런 게 느껴집니까? 꽃 봐봐요, 꽃. 이쁘다. 확실히 인산을 잘 가지고 놀면 꽃이 좀 더 더 좋아집니다. 이것도 이제 수정 근사치고, 그죠? 그런 게 보이죠? 아따, 많이 많이 꽃이네요. 꽃을 가지고 놀 줄 알아야 됩니다. 이해가 됩니까? 자, 잎을 보면서 작물체의 CN율도 볼 줄 알아야 되고, 얘는 지금 그건갑다. 얘는 지금 응애가 있었을 것 같은데, 그런 걸 탁탁탁 느낌적인 느낌을 받아야 돼요. 어렵다. 어렵지만 해야 됩니다. 이게 이제 응애죠, 응애. 자, 응애가 건드렸죠. 야는 확은 안 번지지만 뜨문뜨문 있습니다. 자, 곁가지와 꽃. 생각보다 곁가지와 꽃이 마음에 안 들면 물을 살짝 주세요. 그게 포인트입니다. 자, 됐고. 빠르게 지나가야 됩니다. 제가 지금 비료팔러 가야 돼요. <laughs> 여기도 한번 보자. 곁가지에 꽃 잘 나옵니다. 얘는 또 딴 농가네. 자, 여기 8일 거라서 애매하네요. 자, 곁가지에 꽃 잘 나오죠.
잘 나오고 있고, 흐름이 이해가 되죠? 온도 체크하면서 환기하세요. 자, 이 농가 마디가 붙었다. 그죠? 마디 보입니까? 마디? 마디가 붙는단 말은 온도가 안 맞다는 얘기예요. 자, 이해가 되죠? 이 마디의 길이, 뭐 굵기, 이 모든 건 결국 물온도 측면인데, 자, 물이 먼저냐 온도가 먼저냐 이건 같은데, 항상 7대3, 3대7 이렇게 나눠서 보는 것도 괜찮아요. 따단 따단. 이해가 되죠? 내 밭에 물이 부족한가 아니면 온도가 안 맞나 이걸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지. 이거는 이제 묵은 잎, 중간잎, 신초 요걸 가지고 좀 더 대입을 해보면 얼추 계산 나옵니다. 100% 흐름을 만들 필요는 없어요. 왜? 얘들은 살아있기 때문에. 공업이 아닙니다. 살아있는 거기 때문에 같이 흘러가면서 부족한 부분을 좀 더 보완해주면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죠? 자, 곁가지 꽃. 곁가지 꽃이 생각보다 회전이 늦으면 물을 줘야 됩니다. 이분은 지금 타지구나, 타지. 저한테 사진을 보내주셨어요. 자, 2, 4, 6, 8 마디 속도 보시고, 자, 잎이 크다 작다는 문제가 안 됩니다. 여기에 얽매이지 마세요. 열매가 달리면 자동으로 작아집니다. 그럼 되고, 그죠? 얘는 온도가 낮아. 이게 한낮 사진이신 것 같은데 온도가 좀 낮죠. 자, 참고해보세요. 항상 저희 유튜브가 타인들에게 도움이 되길 항상 희망합니다. 이상입니다.